자, 반갑습니다. 모델 당구맨 뽀록맨입니다. 자, 오늘의 공 배치는 이런 배치입니다. 지금 보시다시피 많이 칠 게 많이 없습니다. 예를 들면 3 bank shot을 치던가 아니면 빨간 공을 쳐서 리버스를 칠 수는 있겠지만 이 노란 공 일적구가 굉장히 많이 붙어 있어서 치기가 상당히 어렵겠죠. 자, 이럴 때 첫 번째는 키스 당구를 칠 건데 오른쪽 회전만, 뭐 상단 하단 주지 않고요. 오른쪽 3시 방향 회전만 주고 저는 two tip 주겠습니다. 반 정도를, 오른쪽 반 정도를 치면 이런 식으로 들어오게 되겠죠. 자, 그런데 우리가 치다 보면 테이블에 꼭 붙어있지 않는 경우가 많죠. 살짝 이렇게 끼어져 있는 경우, 이럴 때는 똑같이 칩니다. 근데 하단만 주고 칠게요. 회전을 하단만, 느낌팁 살짝 주셔도 됩니다. 오른쪽 반 겨냥하고, 자, 이런 식으로 하시면 굉장히 편안하게 해결할 수 있다, 이 말입니다.